우리가 일본어가 쉽다라고 할 때의 어떤 그런 이 장점적인 특징이 뭐가 있을까요?
예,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그 어순이 같다라든가 한자가 같다라든가 그다음에 한자의 음독을 비슷하게 발음한다라든가 다양한 게 있는데요.
이 교수님.
사실은 제가 그 어순이 같기 때문에 일본어를 아주 배우기 쉬운 글자로 생각해서 재밌게 시작을 했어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잠깐 정리를 해보면은 일본어와 한국어가 문법 구조가 비슷하다라고 하는 것이 예를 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뭐 모음 조화라든지 이런 비슷한 현상이 있습니다만 무엇보다 아까 이재석 교수님이 말씀하신 이 한자, 같은 한자를 쓰는 문화권이다라고 하는 것도 동시에 접근하기 쉬우면서도 또 완벽하게 이해하기 어려운. 잠깐 준비된 화면 보실까요? 어제 레스토랑에서 카레를 먹었습니다라고 하는 우리 한국어 문장을 일본어로 바꾼 문장이 되겠습니다. 昨日レストランでカレーを食べました라고 하는 문장인데요. 한번 보시죠. 어떤 것들은 굉장히 부드럽게 쓰여진 카나, 그리고 어떤 건 굉장히 딱딱하게 이 각이 있는 카나, 그리고 또 먹을 식자라고 하는 한자가 들어가 있죠. 자, 먼저 궁금한 것은 왜 이렇게 일본어의 카나는 하나를 써도 사실은 46자나 되기 때문에 좀 외우기 어려운데 이렇게 히라가나와 카타카나로 이렇게 나뉘어져서 쓰여지고 있는지.
일본어에 있어서의 그 문자는 히라가나, 가타카나 한자로 이루어져 있죠. 그런데 이 히라가나는 사실은 잘 보시면은 한자를 초소체로, 흘림체로 써서 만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드럽고 둥글둥글하죠. 근데 이제 가타카나는 한자의 한 부분을 따서 만들기 때문에 각이 지고 딱딱해요. 그래서 이제 히라가나는 둥글둥글 부드럽고 가타카나는 각이 지고 딱딱하다라고 하는 것이 기본적이고요. 이러한 글자들은 사실 헤이안 시대에 이제 초기에 만들어졌고, 또 이제 그것이 실제적으로 많은 사람들한테 확정되고 공표된 것은 사실 메이지 33년이니까 1900년도에 그 공포가 돼서 실제적으로 우리가 사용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일본어에서의 이 히라가나 가타카나라고 하는 그 글자는요, 원래 한자가 원래 마나라고 하는 거였고, 히라가나 가타카나를 가나. 이제 일본 사람들은 한자가 진짜 글자고 히라가나 가타카나가 빌려온 가짜라는 의미로서 이제 마나와 가나라고 그렇게 나눠졌기 때문에 그것이 오늘날까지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참고로 우리 이예수 교수님은 겐지 모노가타리를 전공하신 아주 한국에서 유수의 그 교수님이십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번 여쭤보도록 할 텐데요. 문학 작품에 많이 쓰이나요?
네. 네, 선생님 말씀 주셨는데요. 사실 일본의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헤이안 시대죠. 8세기부터 시작해서 12세기까지 걸쳐지는 약 400년간의 일본에서 가장 문화적으로 고도로 발전했던 그런 시대라고 이야기됩니다. 이 헤이안 시대에 모노가타리 문학이라는 것이 굉장히 성행을 했는데요. 이 모노가타리 문학이라는 것은 작가가 여성이었습니다. 남성이 아니었습니다. 그 예전에 여성 작가에 의해서 문학 작품, 그것도 오늘날의 소설가 같은 작품이 만들어졌는데요. 이 여성 작가들이 한자가 아닌 이경수 선생님 말씀해 주신 만화가 아닌 가나, 여러분이 생각하신 히라가나를 통해서 자신이 생각하는 자신의 문학 세계를 표출했습니다. 그런 여성적 글쓰기를 히라가나로 했다는 것은 일본 여성 문학이 성립되었다는 것이 굉장히 세계사적으로도 놀랍거든요. 우리나라에는 17세기 돼서 한글이 굉장히 민간에 유포되고 난 다음에 여성들의 소설이 성립이 되었는데요. 그런 점에서 여성 문학이라는 것이 일본에서는 선생님 히라가나, 그리고 한국에서는 한글로 이렇게 이루어졌다는 것은 굉장히 재밌는 대립구조다. 그래서 한자가 동아시아권에서는 남성의 문자, 그러니까 주류의 문자였겠죠. 근데 히라가나 그리고 가타카나는 조금 성격이 다릅니다만 우리의 이두를 생각하시면 되고요. 히라가나나 한글이라는 것은 여성의 문화, 그래서 당대 남성 중심의 사회에서 방류에 있는 그런 여성들에 의해서 굉장히 많이 사용된 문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여러분이 한글과 같이 히라가나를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선생님 말씀처럼 히라가나로 이루어진 문학이 굉장히 그 당시에 고대 문학에 많습니다. 그것이 또한 일본의 특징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잠깐 그 화면 보시겠습니다. 네, 화면 보시는 것처럼 사람 인자를 쓰고 일본어에서는 음읽기가 두 종류 그리고 훈읽기가 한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씩 이제 여러분들이 혼동이 되고 또 시험 문제도 간간히 나오는 부분들인데요. 니혼진 할 때 이때 그 사람이는 진으로 있습니다. 그런데 본인 할 때 이때는 혼닌 해서 사람 인자가 닌으로 읽히거든요. 그리고 이러한 음독뿐만 아니라 훈독도 있어서 히도라고 하는 훈독으로 읽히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아마 고노 히토, 소노 히토 할 때, 그럴 때 히도로 읽히게 되죠. 자, 이렇게 일본어는 하나의 음읽기만 있는 것이 아니라 훈독과 음독 합쳐져서 여러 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일일이 단어를 익힐 때에는 어떻게 읽는지를 잘 유념해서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것이죠. 네, 이 외에도 형태가 좀 우리가 보던 거하고 비슷한데 또 같지 않은 이 모습을 가진 한자가 있습니다. 일본에서 만들어지거나 또 글자체가 좀 변형이 된 한자인데요. 이에 관해서는 우리 쿠도 교수님께서 자세히 설명을 해주시겠습니다. お願いします。
はい。日本の漢字には日本製漢字というのがあります。これは日本人が作った漢字、일본 사람들이 만들어낸 한자、そのように考えるといいかなと思います。また他にも新字体というのがあります。これは日本で変形した、日本で形が変わった漢字です。일본에서 한자 그 모습 자체가 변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가타카나는 일본어에서 어떻게 사용이 됩니까?
가장 대표적인 것이 역시 외래어 표기입니다. 그런 어려움 속에서 사실은 기존에 그네들이 사용했던 히라가나 칸지라고 그러죠. 한자가 아닌 또 하나의 문자가 있었습니다. 가타카나로 표기함으로써 이것이 외래어라는 것을 분명하게 가시적으로 드러낼 수 있었거든요.
그 번화가 가서 간판을 보면 가타카나로 된 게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리고 그 패션 잡지라든지 이런 걸 보면 또 가타카나로 돼 있는 게 굉장히 많은 걸 보면 좀 현대적이고 좀 뭐랄까 좀 유행을 타고 세련된 그런 부분들을 이 가타카나를 통해 가지고 좀 더 이렇게 드러나게 보게 하는 그런 효과를 노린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50음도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우리도 아야, 어여 이렇게 쭉 가로로 돼 있고 세로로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렇게 저기 어린애들 있는 집에서는 그런 이 가나, 저 뭐라 그럴까, 한글 자모표라고 하는 것이 있죠. 막 거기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보시는 것처럼 가로로 된 것은 뒤에 오는 모음이 같은 것이고요. 그리고 세로로 된 부분 5개씩 이제 되어 있습니다만 각각의 세로는 앞에 오는 이 자음이 같은 이 문자끼리 모아둔 겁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그럼 먼저 일본어는 우리와 다르게 모음이 5개밖에 없습니다. 참고로 우리는 뭐 8개 또는 9개라고 합니다만, 자, 보시면 아, 이, 우, 에, 오, 이것은 이제 모음이죠. 모음이 되겠고요. 이어서 카행, 사행 이렇게 쭉 나갑니다만, 자, 쿠도 교수님, ちょっと読んでいただけますか。
はい。あ、い、う、え、お、か、き、く、け、こ、さ、し、す、せ、そ、た、ち、つ、て、と、な、に、ぬ、ね、の、は、ひ、ふ、へ、ほ、ま、み、む、め、も、や、ゆ、よ。
ら、り、る、れ、ろ、わ、お、ん。
네, 이렇게 46글자가 일본어의 가장 청음 가나라고 합니다만, 청음은 또 뒤에 또 설명을 드릴 텐데 가장 기본적인 문자가 되겠습니다. 밑줄 친 부분은 앞서 설명드린 히라가나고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것은 가타카나임을 아실 텐데요. 가타카나는 지금 벌써 힘을 들여가지고 외우시면 또 에너지가 많이 소모가 되니까 단어가 나올 때만, 그때만 예를 들어 뉴스라고 하는 게 나온다 그러면 그것만 먼저 몇 번 써보는 그런 형태로 익혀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히라가나, 가타카나까지 다 살펴봤습니다. 이 히라가나라고 하는 것도 가타카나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이 카나는 우리가 한자를 배울 때에 그 획순이 있는 것처럼 히라가나도 마찬가지로 쓸 때에 이 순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순서대로 써야 좀 굉장히 이쁠 뿐만 아니라 비슷한 형태의 히라가나의 자체들이 있기 때문에 혼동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50음도까지 일본어의 문자 체계 살펴봤는데요. 좀 이렇게 외울 게 많네 라고 해서 부담을 가지실 수 있을 텐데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한꺼번에 하시라는 것이 아니고 차근차근 한 학기 동안에 단어를 익혀가면서 이렇게 히라가나를 익혀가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